닭띠 2024 갑진년 운세입니다. 대단히 유연성이 풍부하다. 적을 만드는 것을 무엇보다도 기피할 수 있는 모든 사람들을 내 편으로 끌어들이지 않고는 배기지 못하는 인심의 묘를 잘 잡는 재능이 있다. 외견상은 멋쟁이는 아니나 청결감이 충만한 멋있는 신사가 많다. 애교가 많지만 꼭 그런 것만은 아니다. 정보를 모으는 감이 좋고 민첩한 행동력을 가지고 1차 결정한 계획은 고집스럽게 밀며 하겠다고 생각하면 즉시 행동에 옮기지 않고는 못 배긴다. 또 어떤 모든 면에 상당히 세심한 곳에는 대단히 신경질적이다. 과히 자기주의가 강하지 않기 때문에 타에게 사랑받는 존재이다. 민첩한 행동이 때로는 경솔함이 결속되기 쉽다. 그러므로 자신의 전문 분야를 확고히 정하여 전진하여야 할 것이다. 그리하여 좀 적극성을 양성하여야 한다. 남자는 여자를 조심하고 여자는 화재를 조심해야 한다. 건강은 신경성 질환, 간질환, 특히 여성은 우울증에 주의해야 한다. 그럼 닭띠의 2024년 1년간의 자세한 운세를 나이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20세 2005년 을유생 운세입니다. 아득한 바다에 이는 풍랑 위에 한 조각배로 뜬 격이다. 몸이 길 가운데 있으니 어차피 한 번은 멀리 떠나야 할 신세로다. 만일 집안에 근심이 없으면 오히려 구설수가 생길지도 모른다. 몸이 멀고 먼 타향에서 놀고 있으니 어떠라도 별로 소득이 되지 못한다. 가랑비가 내리는 봄바람에 봄꽃은 피지 않고 헛된 꽃만 만발하니 어찌할꼬. 시장거리에 나가서 사슴 사냥을 하고자 하니 머리는커녕 꼬리도 보기 힘들다. 한 사람이 밭을 갈고 농사를 지어서 10사람이 나누어 먹는 격이니 하는 일은 많고 소득이 적도다. 32세 1993년 계유생 운세입니다. 늦은 봄 3월 달에 꽃이 떨어지고 열매가 맺으니 필시 결실을 보게 되리라. 크게 가문대에 단비를 만났으니 어찌 기쁘지 않으랴. 구름이 흩어지고 달이 나왔으니 경치가 다시 새롭고 아름답다. 반드시 자식을 낳거나 식구를 늘려 기쁘게 된다.
만일 이와 같지 않으면 혼인하거나 좋은 벗을 사귀게 될 것이다. 가을 우물에 바람이 이르니 오동잎이 먼저 가을 소식을 접하게 되리라. 몸과 마음이 편안하니 100가지 일이 모두 길하다. 헛옷을 입고 돌아온 손님이 마침내 새 옷을 갈아입으리니 이 또한 기쁨이 아닌가. 44세 1981년 신유생 운세입니다. 망망한 바다의 바람만큼 외로운 돛대와 같다. 그렇다고 부당한 일을 행해 이익을 얻으려 하며 해가 있으리라. 적막한 천지에 무의무탁하는 처지니 인간 세상에서 그 고독을 누가 가늠하리. 새로운 뜻을 품어 일을 이루려 노력하면 길하리라. 성공하기가 어려운 운으로 방황하던 개가 닭을 쫓다 놓치는 격으로 병살이 몸을 침노할 수가 있어 질병의 두려움이 있고 처음은 이득이 있을 것 같아 가까이 하지만 도리어 해가 되는 액운이 있다. 남에게는 복이 되는 것도 자신이 덤빌 때에는 흉이 되어 돌아오기 때문이다. 56세 1969년 기유생 운세입니다. 바람이 서북쪽에서 일어나니 머리에 쓴 관이 어디로 날아갔는지 모르고 10년이나 칼을 갈았으나 칼을 써보지 못하는 것 같다. 능력은 있으나 능란하지 못하게 되어 가는 일이 마음먹은 바와 틀리니 헛되이 시간만 보내게 되겠다. 가훈이 불리하니 되지 않는 일에 답답한 마음에 근심을 풀기가 어렵다. 금년의 수는 재물을 잃을 수이니 이를 조심하고 경거망동을 삼가라. 오랜 세월 계획해온 일을 실행조차 못해 보니 안타깝다. 남의 말을 듣게 되면 공연한 세월만 더욱 허비할 뿐이니 주의하라. 감언이설에 해로움만 있겠다. 68세 1957년 정유생 운세입니다. 쌓인 눈이 사라지지 않으니 푸른 풀을 보지 못하는 도다. 친한 사람을 조심해야 한즉 웃음 가운데 칼을 품고 있는 격이니 나에게 많은 해를 줄 것이다. 큰 것을 바라보다 실패하여 크게 마음 상하느니 올해는 작게 바라고 평안을 구하는 게 좋을 것이다. 뜬 재물을 탐하지 말고 몸가짐을 바르게 해야지. 만일 경박히 행동할 시에는 생각보다 큰 죄값을 치르게 되리라. 일을 크게 꾀하지 말고 과욕하지 말며 분수껏 지내야 액중에서 조금이나마 구원될 수 있으니 우선 액에서 면해지기를 생각해야 할 것이다.
80세 1945년 을유생 운세입니다. 여섯 마리 서로 어울려 함께 달리니 사나이가 뜻을 얻은 괴로다. 한 번은 경사가 있고 또 한 번은 근심이 있겠으며 또한 집에 있으면 마음이 심란한 일이 생기겠고 다른 곳에 가 있으면 마음이 달라질 일이 생기겠으니 무게 있는 언행으로 처신하는 것이 좋다. 풀이의 푸른 강가에서 소가 무성한 풀을 만났도다. 해가 중천에 뜨면 기울고 달도 차면 기울도다. 좋던 운세가 서서히 줄어들리라. 그러나 년초에 공을 들이며 1년 내내 만사가 형통하리라.